강남구가 K스타로드 2차 조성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제237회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아동 여성폭력 추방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 순국 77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사랑의 밑반찬 만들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돕기 위한 해피맘 출산 준비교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5주 코스로 운영된다고 하니까요. 강남구 보건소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3월 셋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강남구 압구정동과 청담동 일대가 K스타로드로 조성됐는데요. 이곳에 K-팝 스타들을 상징하는 깜찍한 아트토이가 들어서 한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만들어질 겁니다.
강남구가 12일 갤러리아 백화점 광장에서 K스타로드 2차 조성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아트토이 한류 관광의 메카인 강남과
제막식에는 신연희 강남구청장을 비롯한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엑소, CN블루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 스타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으며 K-팝 스타들을 보기 위한 한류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N블루입니다. 네.
K스타로드는 한류 스타들의 스토리가 담긴 맛집과 패션숍, 연예기획사 등이 밀집돼 있는 청담 압구정 일대로 지난해 3월 1차 선포식 이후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강남구는 K-팝 스타들을 모델로 한 캐릭터 인형 아트토이 총 11점을 설치하고 듀코비, 알타임조 등 유명 예술가들과 함께 아트스트리트를 조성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강남과 한류 아이돌의 의미를 담아 만든 강남돌 제막 행사에 이어 제막식에 참석한 스타들이 자신들의 그룹을 상징하는 아트토이 앞에서 인증샷을 찍으며 K스타로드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특히 슈퍼주니어 이특은 한류 문화 확산을 위한 K스타로드 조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 강남구와 신연희 강남구청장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덧붙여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직접 저희가 사진 촬영도 했습니다. 계속 만들어지는 거에 대해서 참으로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맙습니다. 예.
강남구는 스타를 보러 온 국내외 관광객들이 사진 찍기 좋은 크기로 제작된 강남돌과 함께 인증샷을 찍어 SNS에 올리는 것으로 K스타로드를 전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통해 K스타로드를 영국의 애비로드 같은 필수 관광 코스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열린의회, 정책의회를 구현하고 있는 강남구의회가 제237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강남구의회가 10일부터 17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제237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개회식에 붙여 열린 제1차 본회의에서는 이번 임시회 회기 결정과 함께 추가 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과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이 이뤄졌습니다. 다음 날 이어진 제2차 본회의에서 구의회는 구정질문과 답변을 통해 구정 전반에 대한 집중 점검에 나섰으며 주요 현안에 대한 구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주요 안건들을 심의하기 위한 상임위원회가 소집돼 운영되며 1차 본회의를 통해 구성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역시 13일과 16일 양일에 걸쳐 운영됩니다. 특히 3월은 금년 계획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중요한 시기로 구민들에게 필요한 사업들이 적기에 효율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구의회는 각종 조례안과 기타 안건들을 처리하기 위해 상정된 안건들을 구민의 입장에서 꼼꼼히 검토할 예정입니다.
매년 3월 8일은 여성에 대한 차별을 반대하기 위해 지정된 세계 여성의 날인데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강남구에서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강남구가 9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삼성역 일대에서 아동 여성폭력 추방을 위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번 행사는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해 차별과 소외 없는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가고자 강남구 아동 여성보호지역연대 주관으로 열려 강남경찰서, 수서경찰서 및 지역복지기관 관계자 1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여 여러 단체에서 아동 여성이 행복하고 안전한 강남 만들기에 적극.
참여자들은 성폭력, 가정폭력, 아동학대 등 아동 여성 대상의 범죄 예방 및 피해자들의 인권보호와 지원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각 복지기관이 나서 아동 청소년 학교폭력 심리검사와 희망 메시지 달기, 약속나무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강남구는 구민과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으로 성매매 방지 및 여성 아동폭력 예방에 기여하고 여성과 아동이 안전하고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청년이 죽으면 민족도 죽는다며 청년 정신을 강조한 도산 안창호 선생. 3월 10일 도산 안창호 선생의 순국 77주기 추모식이 도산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지도자이자 민족계몽운동가였던 도산 안창호 선생의 순국 77주기 추모식이 10일 도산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 기념사업회와 흥사단 주관으로 열린 추모식에는 광복회원, 흥사단원, 학생, 시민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추운 날씨에도 끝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국민 단결을 주창했던 도산 선생의 숭고한 애국정신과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도산 선생의 정신이
또한 참석자들은 헌화를 통해 조국과 민족을 위해 산화한 위대한 지도자의 뜻을 기렸습니다. 1878년 평안남도 강서에서 태어난 도산 선생은 흥사단을 창립해 민족 계몽운동과 국권 회복 활동을 펼쳤으며 자주독립을 위해 헌신하다 1938년 3월 10일 순국했습니다. 개인보다는 민족을 위한 삶을 살았던 도산 선생의 정신은 면면이 이어져 오늘날 우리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정성 가득한 밑반찬을 만들어 홀몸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등 관내 200세대 우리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정월 대보름맞이 사랑의 밑반찬 만들기 행사가 8일과 9일 이틀간 진행됐습니다. 홀몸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등 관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기 위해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나섰습니다. 9일 강남구 새마을부녀회 지회에는 회원들이 전날 정성껏 만든 사랑의 밑반찬을 각동 주민센터에 전달하기 위해 회원들이 모였습니다. 견과 멸치조림, 콩자반, 코다리찜 등 맛도 좋고 영양 만점인 밑반찬이 이웃에 전달된다고 생각하자 회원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이날 회원들은 각동 주민센터에 5가지의 밑반찬을 전달했으며 관내 200세대 주민들에게 훈훈한 이웃사랑의 온기도 함께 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무허가 판자촌 개발을 위한 자문위원 위촉식이 10일 구청 회의실에서 열려 도시개발 사업 추진을 위해 꼭 필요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구는 앞으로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한 중요 의사결정이 있을 경우 도시선진화 자문단과의 충분한 검토를 통해 개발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강남구가 6일 구민회관에서 2015년 법인지방소득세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관내 법인회계 실무자와 세무대리인을 대상으로 이성태 공인회계사가 지방소득세 독립세 전환에 따른 개정세법 주요 내용을 안내하고 신고서 작성 요령 등 유용한 세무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강남구가 11일 구청 회의실에서 강남복지재단에 500만 원 이상의 고액을 후원한 후원자들에게 감사장을 수여하는 자리를 마련해 소외된 이웃을 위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들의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강남구와 서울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강남지부가 12일 구청 회의실에서 담배꽁초 무단투기 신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운전 중 담배꽁초 버리지 않기 홍보 및 블랙박스 스마트폰을 활용한 무단투기자 신고 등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어느덧 2015년이 시작된 지도 3개월이 다 되어가는데요. 새해 금연을 목표로 세우신 분들 혹시 그 결심이 약해지셨다면 강남구 금연클리닉 방문하셔서 맞춤 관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